정신 나간 새끼가 딱 문코 가고 나서 튀잖아요. 그럼 바로 문 연 상태에서 아 저기요, 아 문코 가고 가시면 레단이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장난하세요 지금? 에? 아니 똥 급해가지고 화장실 가다 보면 좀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사람 패고써 형씨. 에? 정신 나간 새끼가 정의 이름으로 넌 용서할 수가 없어. 일로 오세요. 개머리 개머리 조풍 조풍 뇌신검 왔다따 뚜겜 바로 이어서 할복. 으악! 형님 저 바지에 싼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해요. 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카진성입니다. 자, 오늘은 아우디에서 거의 조상 끝판왕으로 달리기 진짜 조사버리는 차량 있잖아요. 바로 R8 차량을 협찬을 받았습니다. 협찬 주신 형님께 레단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주님께서 딱 오시더니 투스카니 차량이랑 까오가 깔맞춤이 딱 된다고 해가지고 딱 악수하시면서 제 대가리를 딱 이렇게 쓰담쓰담 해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형님 그만하세요 했는데 바로 제가 엘보 꽂아버렸어요. 사람이 매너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점은 양해 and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의 winding 테스트 대가리가 어떻게 꺾여버리는지까지 완벽하게 checkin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Let's go party people!
더 이상의 즉발은 여물어라. 쌉간지 아우디 R8 10기토 코너 뒤진다에 제가 경험해봤어요. 55 토크바리. 장점 가격 대비 하차감 쌉 되짐. 단점 람보한텐 안됨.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차주님께서 사연 하나 주셨네요. 사연 checking하고 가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R8 차주입니다. 장마 때문에 습해서 땀 흘리면서 촬영하시는 모습 진짜 보기 좋습니다. 제 여친도 차에 관심이 많아서 제가 카진성씨 팬이어서 같이 즐기려고 영상 틀었는데 이 새끼 목소리 왜 이래 라고 하더라고요. 이 새끼가! 농담이고요. 여친이 라진성씨를 오호 이 새끼! 말 안 끝나는데 왜 그러세요? 제 여친이 개를 좋아하는데 카진성 씨가 개소리 잘 낸다고 했더니 풀렸어요. 정신 나간 새끼가! 부탁이 하나 있는데요. 여친 친구들이랑 사진 한 번만 꼭 부탁드릴게요. 정보 그렇다면 뭐. <laughs> 옆에서 쪼그려서 개소리 부탁드릴게요. 쌉새끼가! 50 드릴게요. 말라멘트 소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월월월! 쌉소리 드랍도 여물고요. R8 리뷰 본격적으로 출발합니다. Let's go!
자, 우리 R8 차량의 앞편 대가리 바로 밑에 쓰레받기 쪽부터 checkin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우리 국내로 들어올 때 아우디 형님들께서 잔대가리를 잘 굴려가지고 단일 트림인가 있잖아요. 한 가지만 그냥 뽑아오는 거, 그걸로 배 태워가지고 딱 띄워왔다는 거 아니에요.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자, 립 쪽 보시면 이 순정빵 카본 패키바리로 딱 세팅을 해놨습니다. 땅바닥 조사먹는 이 부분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쇼바를 좀 올려놔가지고 데일리성으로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30분 타면 허리가 엄청 아프다고 해요. 자, 여기 그릴 쪽의 어떤 감성적인 포인트 한번 보세요. 예, 약간 크롬으로 딱 몰딩을 딱 쳐놓은 상태에서 육각형 바리로 약간 벌집 느낌 있잖아요. 그 벌집 동네 끌고 가는 그 구루마 있는데 그거 한번 리뷰해달라고 해가지고 그거 언제 한번 하러 가야 되나 지금 고민을 엄청 하고 있어요. 앤 쌉소리고요. 그 다음 중요한 포인트, 에어 인테이크적인 부분. 굉장히 이런 슈퍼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aerobic인가 있잖아요. 그 다이내믹을 딱 준 포인트가 뭐냐면 여기에 사쿠라 조금만 날리고 이쪽에서 완전히 빨아쳐먹은 다음에 뒤쪽으로 슝슝 날려가지고 슬립이 안 나면서 굉장히 와리 없이 잘 직발로 튀어나간다, 이런 소리를 제가 잘 들어봤습니다. 앤 쌉소리고요. 바로 이어서 윗대가리, 본닛 대가리 쪽으로 한번 checkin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자체가 엄청나요. 와, 이거 대박입니다. 이거 완전히 그냥 이렇게 들어가지고 완전히 산타 할아버지처럼 그냥 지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봐요. 이건 너무 쌉소리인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풍만한 어떤 엣지 라인 두 발로만 램성적인 포인트를 살렸고요. 굉장히 차량이 커 보인다, 와이드하다, 직발이 안 틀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버립니다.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자, A6 발, A7, 뭐 A8 뭐 이런 것들 있는데 사실 R8에 박혀 있으니까 이게 왠지 감성이 더 돋는 것 같습니다. 이거 보시면 한 발, 두 발, 세 발, 네 발인데 한 발만 더 있으면 거의 그냥 올림픽 때려버릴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여기 한 발만 더 박아놓으면 엄청 멋있을 것 같아요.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제가 육상 달리기 엄청 잘하잖아요. 앤 쌉소리고요. 자, 아까 제가 지나가는데 우리 가족, 우리 여러분들께서 보시더니 거의 아이언맨인 줄 알고 저를 쳐다보시더라고요. 제가 그래가지고 I'm Iron Man 요래가지고 굉장히 놀라가지고 박수를 치시더라고요. 그 점은 앤 린심입니다. 앤 쌉소리고요. 요 라이트 어떻게 뒤지게 나오는지 checkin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heck this out, come on. 자, 우리 짜세 뒤지는 R8의 주간 주행 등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런 형식으로 나오고요. 이게 어떤 모양이냐면 프로스펙스 꺾어가지고 딱 위로 쳐박아 놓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램성적이에요. 자, 이어서 라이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간다! 멋있게 나옵니다. 완벽하죠. 바로 하이 빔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봤을 때는 무조건 뭘로 나가세요? 예, 완벽하게 들어갑니다. 자, 이어서 깜빡이 들어가겠습니다. Check this out, come on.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et's ride! 후후! R8의 옆편 대가리 checkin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영롱합니다. 크리스탈적인 것 같아요. 이 휠 보세요. 저는 약간 멀리서 봤을 때는 이게 한 25인치 정도는 되는 줄 알았어요. 우리 차주님께서 에이 뭐 그 정도는 아니고요, 20인치 마리 정도 된다고 합니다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게 이유가 뭔가 했더니 자세히 제가 잔대가리를 굴려보니까 포크의 휠이 뭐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삼 넷 일곱 여덟 아우 20개인가 넘게 박혀 있어요. 20포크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돈가스를 엄청 잘 찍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램성적인 부분이에요. 앤 쌉소리고요. 자, 여기 4핀지 6핀지 8핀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까 밟아봤는데 대가리 앞에 창문에 꽂아버릴 뻔했잖아요. 완벽하게 잘 든다라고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바로 이쪽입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게 뜻이 뭐냐면 제가 어제 공부를 엄청 많이 했거든요. 대가리가 아파서 죽을 뻔했잖아요. 제가 잘 알고 있죠. 이게 뭐냐면은 very 씨 간지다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맞죠? 예, 쌉소리고요. 자, 그 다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예, 단일 트림인데도 불구하고 이 side and 귀때기를 보세요. 와, 완벽하게 카본 body로다가 쳐 발라놓은 이 램성 포인트 보세요. 한 줄로다가 깔끔하게 쳐박혀 있고, 요거는 밤에 안 보일 것 같은데 이 카본은 정말 그 무서운 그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앤 쌉소리고요. 그냥 재미로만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인체 공학적으로 문이 어디 있는가 있잖아요. 진짜 린심으로 터치 방식인가 했더니 여기를 딱 쳐 눌러야 된다고 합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를 딱 이렇게 쳐 눌러가지고 아구창 딱 꽂은 상태에서 바로 콧구녕 들어 올리듯이 올리는데, 형님들 제가 죄송하다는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냥 R8이 아니라 R8 스파이더입니다. 형님들 이거 보세요. 짜세 뒤진다.
러미가 여기 그냥 바로 R8 스파이더인 거 알고 바로 쳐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예. 야, R8 스파이더였습니다. 형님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형님들 옆에다가 그 카본 파츠인가 뭔가 이렇게 해가지고 선택사항으로 딱 처박을 수 있는 카본들 있잖아요. 이게 진짜 카본입니다. 와, 이거 보세요. 참치 완전 비싼 거 있잖아. 400만원짜리 참치 거의 그 뱃살 느낌. 야, 이거 대박입니다. 이거 빨리 떠주세요. 이거 투스칸에다 좀 박아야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R8 바리 윗대가리 쪽 보세요. 윗대가리가 스파이더는 아니지만 램성적인 어떤 roof line이 진짜 뒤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완전히 카본 맛집이에요. 예, 6시 내 고향에 나온 것 같아요. 완전히 램성 터집니다. 이게 그 주유구발이에요. 이거를 딱 더블 클릭 이렇게 딱 누르면은 열려가지고 요따가 기름을 고급유를 딱 쳐 넣어야 된다고 합니다. 여기에 램성적이게 외제차지만 휘발유 딱 쳐 있잖아요. 라솔린, 예, 라솔린을 잘 쳐 넣어주세요. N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카본은 요 정도는 좀 막 발라주셔야 돼요. 조금 이렇게 무슨 참치에다가 금가루 조금 뿌리고서 금참치입니다 하는 뭐 그런 느낌 말고 그냥 금을 쏟아버리세요. N 쌉소리입니다. 저 참치 좋아합니다. R8의 DN 대가리 checkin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완벽한 네, 넉가래. 이건 넉가래라고도 할 수가 없어요. 거의 뭐냐면은 그 항공모함 있잖아요. left right 발이 딱 그 키 있잖아요. 거의 그 느낌이에요. 이거 뚫린 게 느낌이 대박입니다. 요따가 완판치 연습 네, 엄청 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엄청 뚫려 있습니다. 이러니까 차가 뒤로 안 틀리면서 개 앞으로 쳐 뛰어나가는 거 아니야. 이런 건 진짜 R8 형님들 박수를 쳐드리고 싶어요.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머플러 쪽도 여기 마우라도 예, 더블 마우라로 이렇게 램성적이게 돼 있고 가운데도 딱 이렇게 딱 조사놨어요. 예, 멋있게. 역시 단일 trim 이렇게 외관 짜세를 완벽하게 checking해주면은 남자들이 진짜 좋아하죠. 예, 이거 한 달만 좀 빌려달라고 해야겠습니다. 엔 쌉소리고요. 자, 이쪽 보세요. 에어 intake적인 부분이 이 tail lamp 밑에 있다라는 거 굉장히 램성적인 것 같아요. 여기에 보면 파이프가 엄청난 게 있어요. 이걸로 빼가지고 바로 람거리파이들 정리할 때 대가리 조사버리면 완벽하게 자리세를 받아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잖아요. 그 다음 날개발이에 보세요. 짜세 뒤진다. 예, 카본발이 딱 요거 잡고 완전히 그냥 서핑 타고 싶은 느낌이 있어요. 완벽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더 이상이 없어요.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V10 엔진에 짜세 대지는 엔진룸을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으로 대가리가 열린다고 한번 열어주세요. Drop the engine and room입니다. Let's go! Wow! 램성 터지는 거예요. 이거 보세요. 제트기나 처박혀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사이다 포뮬라에서 예, 바로 주인님 직발로 대지게 날아갈게 이러면 바로 저 세상까지 가질 수 있다는 거 제가 잘 알고 있으면 앤 쌉소리고요. 카본도 엄청나게 처박혀 있어요. 이거 보세요. 램성 뒤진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R8의 짜세 뒤지는 tail lamp 한번 checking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레이크 등 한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on! Yes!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완벽한 짜세고요. 자, 바로 이어서 후진발이 가겠습니다. 후진발이 간다. Let's go! Come on! 아, yeah! 자, 이어서 람박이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람박이 비켜나세요. 뒤질 수 있어요. 제가 잘 알고 있죠. 이렇게 나옵니다. 완벽한 짜세입니다. 뒤진다 진짜. 예. 자, 우리 슈퍼카 중에 거의 짜세 가성비의 완탑인 차량이죠. R8 차량 제가 1열에 탑승을 해봤습니다. 사실은 뭐 2열이 없잖아요. 그 점도 잘 모르는 빡대가리님 양해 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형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역시 슈퍼카였던 느낌 짜세답게 여기 엄청나게 누를 수 있는 게 엄청 많아요. 오락실에서 바로 철권해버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론날이 들어버려요. 이게 게임 스타트 뭐 그런 내용 아니에요? 엔 쌉소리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여기 있고요. 여기 보시면 가변 배기가 있잖아요. 이 가변 배기 버튼 누르는 순간 배기 구녕 열려가지고 소리 그냥 귀때기 찢어진다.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전자식 주행 안정화, 경고 안정성이 감소됨. 그러니까 저 세상 갈 준비해라. 염라대왕이랑 바로 하이파이브 치고 바로 외발턴 맞다이 한번 준비해라. 이런 내용으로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drive select. Select가 뭐? 아, 어려워 죽겠네요. 그냥 이런 거 대충 드라이브를 쳐 눌러라 이런 내용으로만 알아주시면 레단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옆 문짝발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다 아는 내용 아니에요. 그거는 네, checking하도록 하겠고요. 보시면 뱅 앤 올룹슨 스피커가 처박혀 있습니다. 요 정도면 귀때기 drop the bass 내 귀에 캔디 엄청나게 잘 된다라고 알고 있고요. 요쪽 같은데 보시면은 카본 파츠 바리로 카본 수전사 느낌이 아닌 real 앤 카본으로 잘 처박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네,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암막 커튼 재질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웨이드 느낌 돼진다, 짜세 돼진다. 여자들이 이거 만지면 오빠 진짜 너무 부드러운 남자인 것 같아. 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제가 잘 알고 있죠. 자, 여기 공조 시스템 쪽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여기 위에 람직하게 뭐야 이거, 뭐 몽키 매직 형님이 여기 딱 있는 거 아니에요. 예, 딱 헤드셋 끼는 네, 몽키가 노래를 되게 잘 부른다 뭐 이런 내용으로 알고 있습니다. 쌉소리고요. 열선발이가 딱 두 발씩 네, 쳐박혀 있습니다. 통풍은 안 되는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공조 시스템 자체가 굉장히 어디서 많이 본 느낌인데 이게 뭐냐면 그 옛날에 영화 스크림 있잖아요. 예, 바로 아가리 쩍 벌린 다음에 흰색으로다가 눈깔 찢어져가지고 그 느낌이에요. 아가리가 잘 벌려진다는 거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엔 쌉소리고요. 기어 노브는 잡을 때 느낌 괜찮고요. 자, 요런데 간단한 내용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잘못 만졌다가 슈퍼카 괜히 저한테 변상하라 하면 저는 돈이 없어요. 형님들 한 번만 봐주세요. 레단이 감사하겠습니다. 시트 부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램성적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뱅 앤 올룹슨이라고 딱 처박혀 있는데 이제 스피커만 만드는 게 아니라 이런 어떤 버킷 시트도 만드는 것 같아요. 엔 쌉소리고요. 이건 너무 쌉소리인 것 같아요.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좀 안타까운 부분은 뭐냐면은 이게 버킷 시트가 이게 뒤쪽으로 스포츠 시트가 뒤로 이제 제껴지지가 않는데요. 그 부분이 조금 아쉬운데 다 완벽한 차는 없잖아요. 짜세만 뒤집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R8의 내부 한번 checking 들어갔고요. 우리 R8의 짜세 돼지는 직발 라이딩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제가 한 번쯤은 타보고 싶었던 차입니다. 형님 감사해요. 예, 저보다 한 4살 정도 어리다고 했는데 예, 큰 형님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친하게 지내요. 엔 쌉소리고요. 맞다이 한번 하기로 했어요. 이따가 제가 잘 알고 있어요. 바로 달려보겠습니다. Let's go, come on!
자, 지금부터 R8 바리의 장단점에 대해서 라가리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형이랑은 다르게 쇼바 세팅을 굉장히 까오 넘치게 해놔가지고 웬만한 공도는 때려밟고 다닐 수 있게 해서 짜세 뒤지고요. 쇼바 안 터지게 세팅 발리를 잘했다고 합니다. 실내도 나름 고급지고 올드한 느낌 전혀 없는 짜세였습니다. 2억선에서 노려볼 수 있는 가성비 돼지는 슈퍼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 아우디라 단점이네 하는 말이 많은데 평생 못 타보고 돼질 것 같은 제가 라가리 털기엔 굉장히 심오하게 야마가 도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장점으로다가는 처음으로 하차감을 느껴봤습니다. 이래서 성공하면 남자가 짜세 돼지는 차를 한 번쯤 타봐야 하는구나라고 새삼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었고요. 한 손 운전 잘못했다가는 염라대왕이랑 두더지 잡기 게임할 수 있으니 정신 바짝 차리고 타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안타까운 단점 딱 한 가지로다가는 시트가 뒤로 안 제껴지는 울어버릴 것 같은 단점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 점 말고도 뭐 사실 일반인이 봤을 때는 그냥 뒤지는 차라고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제가 경험을 많이 해봤죠. 오늘도 라가리를 엄청 털었더니 레콤달콤 라가리 6개 쳐놓고 청하로 각을 하고 찾아가겠습니다. 지금까지 DC센 라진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everybody. 소리 질러 party people.
Stara 뿜빠 스타라 뿜빠 뿜뿜뿜.